사람 사는 방에 웬 쉰내가 개밥 쉰내가 나. 다리 들어봐. 이 털 빠지는 거 봐. 비켜봐. 이 짐승의 털 봐. 털. 짐승 털갈이 하네 이놈 새끼야. 짐승 털갈이.
아, 엄마 나가. 내가 그냥 알아서 치울게.
입만 아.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여러분, 어렸을 적 방이 더럽다고 부모님께 혼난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치운다 하고 안 치웠다가 등짝이 따가울 정도로 맞은 게 엊그제 같습니다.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는 청소. 예전에 부모님들은 어떻게 묵묵히 다 해주셨을까요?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이 왜 성공에 있어 청소를 중요시하는지, 혹시 청소에 무슨 비밀이 있는 건 아닌지, 청소에 있어 가난한 사람들이 방 청소를 해야 하는 네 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유명 정리 컨설턴트이자 책 청소력의 저자 마스다 마스히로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사는 방은 나 자신이다. 지금 여러분들의 방 혹은 주변을 둘러보세요. 깨끗하신가요? 일단 제 방부터 치워야겠네요. 저자가 밝히는 청소력이란 공간에는 두 개의 에너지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냄새 좋고 깨끗한 화장실을 갈 때와 더럽고 냄새나는 화장실을 갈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깨끗하면 들어가고 싶고 더러우면 사용하기 꺼려지죠? 이것이 공간 에너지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공간에 존재하는 에너지는 크게 플러스 자장과 마이너스 자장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는 방과 사무실도 방금 예와 똑같습니다. 플러스 자장은 방이 깨끗하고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상태, 마이너스 자장은 그 반대겠죠. 부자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방을 플러스 자장으로 채우고 있고 가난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마이너스 자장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나는 매일 빨래와 설거지를 하는데 매일 청소해. 근데 부자는 무슨... 맞습니다. 청소를 한다고 무조건 돈이 많아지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된 사람들과 기업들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밑져봐야 본전인데 일단 해봐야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일 분 일 초라도 더 자고 싶어 이불은 그대로 내팽개치고 갈아입은 옷은 농구선수처럼 던지고 나온 기억이 생생합니다. 회사에 마치고 돌아오면 피곤함에 옷과 양말을 툭툭 던져놓고 어질러진 침대로 다가갑니다. 책상과 의자를 보면 높게 쌓인 옷과 어질러진 책상이 눈에 보이지만 너무 힘들다며 다음으로 미루게 되는 마법이 일어납니다. 그러곤 옷으로 쌓은 백두산 천지를 형성하죠. 이처럼 더러운 곳은 점점 더 더러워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백두산 천지를 부숴줄 쉬울 방법이 없을까요? 저는 샤워를 하면 오늘 받았던 스트레스와 노고, 즉 마이너스 자장을 물로 싹 씻어내고 미래의 긍정적인 생각과 아이디어들이 막 떠오릅니다. 또한 샤워를 하고 나면 기분도 좋아지고 집중도 잘 되지 않나요? 샤워하고 나왔을 때 아, 개운하다 하며 나오는 자신을 상상해보세요. 자신이 긍정적인 자장을 띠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몸에 있는 부정적인 자장을 샤워를 통해 긍정적인 자장으로 바꿔주는 것이죠. 먼저 본인이 긍정적인 자장을 가져야 내 주위도 플러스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환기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방 안에 가득 차 있는 쾌쾌하고 탁한 부정적인 자장을 환기를 통해 맑고 상쾌한 긍정적인 자장으로 바꿔주는 것이죠. 추운데 창문을 열어야 해? 라고 하신다면 당장 여십시오. 성공의 시작은 실행입니다. 인공적인 바람과는 차원이 다른 자연의 공기가 여러분의 뇌를 상쾌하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은 없으신가요? 침대에 누워 티비나 핸드폰으로 이것저것 둘러보다 충동 구매하신 적 있지 않은가요? 홈쇼핑을 보다가 혹해서 또는 장을 보러 갔다가 옷이 예뻐서, 저는 요새 니트가 예뻐서 그만. 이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만을 사지 않습니다. 아니, 나는 진짜 필요해서 산 거야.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진짜 필요에 의해서만 산 물건만 있는지. 하지만 성공한 부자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물건만 구매한다고 합니다. 저처럼 정리도 못하고 쓸데없는 물건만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죠. 다 쓸모있겠지 하며 구매 버튼을 사정없이 누릅니다. 그러곤 아내, 남편, 부모님에게 등짝을 맞습니다. 그들에게서 정리 명령이 떨어지면 우리는 핑계 모드에 돌입하죠. 이건 누가 언제 줬느니, 이건 비싼 거라느니, 이건 쓸데가 다 있다는 등 다양한 핑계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그 물건이 현재 내가 하는 어떤 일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 필요에 대해 인지해야 하죠. 우선 자신의 방에 필요한 것만 남겨야 합니다. 지금 쓰지 않는 과거, 현재, 미래에 불필요한 물건을 과감히 버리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과거에 꽁꽁 묶여있던 물건들을 과감히 버리고 미래에 쓸 것 같다는 물건도 버리세요. 그리곤 마지막에 현재 쓰고 있지만 불필요한 것이 아닌 필요한 물건만 남겨보세요. 물건을 버림으로써 마이너스 자장이 사라지고 막혀있던 기운을 뚫어줄 것입니다. 여기서 부자들의 팁은 물건을 버릴 때 감사하면서 버린다고 해요. 과거, 현재, 미래에서 나에게 준 영향력을 생각하며 감사하게 보내는 마음을 가져봐요. 여러분, 우리와 부자들이 청소하는 것이 다를까요? 부자들은 뭐 반짝반짝하게 청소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럽게 청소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청소는 누구나 깔끔하고 열심히 합니다. 다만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청소에 있어 가지는 마음가짐입니다. 우리는 청소를 어떻게 생각하죠? 밀리고 밀려 쉬는 날이 돼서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부자들은 다릅니다. 성공한 부자들은 청소를 습관화시킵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의자에 냄비를 올릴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의자에 냄비라니. 그런데 우리는 책상이나 의자에 양말과 옷을 툭툭 던져놓죠. 이처럼 우리는 인지력이 부족한 것입니다. 부자들은 항상 자신의 주변이 더러운지 깨끗한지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르죠. 아까 들었던 냄비 예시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인지한다면 일이 아닌 습관으로 바뀔 수 있을 것입니다. 방금 얘기한 방법이 어렵고 귀찮다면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게 있습니다. 미국 해군대장 윌리엄 맥레이븐이 얘기한 말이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이불 정리부터 해라. 저도 한 달째 이불 개기를 실천하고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상 후 이불을 개고 출근하세요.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퇴근 후 그걸 보는 느낌은 색다를 것입니다. 이부자리가 정리되어 있으니 다른 곳이 보이고 더러운 곳을 청소하게 됩니다. 더러운 곳이 하나씩 보이니 점점 더 커지는 것이었죠. 성공하는데 많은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침 기상 후 삼십 초만 투자해도 이불을 개는 작은 일에도 성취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작은 것부터 실행해야 큰 것을 이룬다는 말을 기억하고 습관화시켜야 합니다. 좋은 것은 부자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부자가 하는 행동을 따라하고 믿어야죠. 하지만 너무 방대한 정보와 우리의 불타는 열정으로 인해 한 번씩 혼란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치고 포기하기 일쑤죠. 저도 나는 안 될 놈이구나 자책했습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위대함을 추구하다 보면 혼란은 반드시 일어나는 것이니까요. 그러기 위해 우리가 성공하기 전 씨앗을 뿌려 성공에 있어 나만의 단단한 뿌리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해봐요. 남들과 다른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뿌리를 형성할 것입니다. 매일 얘기하지만 혼자 하면 힘들죠. 같이 해봐요. 우리 같이 성공합시다. 오늘 얘기한 청소력에 대한 부분 네 가지를 빠르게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일. 환기와 샤워하기. 환기와 샤워하기를 통해 부정적인 자장을 긍정적인 자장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라. 일에 대한 집중과 능률이 올라갈 것이다. 이. 필요원칙에 따른 과감한 정리. 과거, 현재, 미래에 있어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아니라면 과감히 버려라. 버릴 때 물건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버려라. 그러면 우리도 성공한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는 것이다. 삼. 청소를 습관으로 받아들여라. 성공한 사람들은 정리를 습관으로 만들었고 가난한 사람들은 청소를 일로 생각합니다. 청소를 습관으로 만드는 작업을 한다면 성공의 씨앗을 심어 단단한 뿌리가 될 것입니다. 사. 작은 일이 큰 성공을 만든다. 앞서 얘기한 방법들이 싫으시다면 기상 후 이부자리부터 정리하라. 퇴근 후 쌓였던 부정적인 자장이 정리된 이부자리를 보고 자신감과 실행력이 올라올 것이다. 작은 일이 시작돼야 큰 일로 갈 수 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많은 정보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 중 자신에게 맞는 몇 가지 방법을 찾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